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그러면 전체는 4C2죠. 4C2인데 적혀있는 수 중에서 작은 수를 택하라 했으니까 X가 이렇게 있고 P가 있고 작은 수가 두 개 중에서 작은 수가 1이거나 2거나 3이거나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하죠. 작은 수가 1이려면 4개 중에 2개를 꺼낼 때 2개를 꺼내는데 1은 반드시 꺼내야 되지. 지금 2개를 꺼내야 되는데 작은 수가 1이 되도록 하려면 1은 반드시 꺼내야 되고 나머지 숫자가 무엇인지 해줘야지. 나머지 숫자가 2, 3, 4 중에 하나여야 되니까 3C1이에요. 3C1가지. 자, 그 다음에 x가 2일 때, x가 2일 때는요. 2일 때는요. 4C2분의 2는 일단 꺼내놔야 되잖아. 그럼 나머지 숫자는 2보다 큰 것만 뽑아야 되니까 2C1이 될 거고 2 하셔야 되는데. 자, 작은 수가 3이려면 나머지 하나만 뽑으면 되고 4C2분의 그러면 나머지 숫자는 4만 가능하죠. 4. 그래서 1C1이 되겠죠. 1C1이 돼서 문제는 확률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x를 구하라 라고 하면은 이 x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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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 3분의 1, 6분의 1 해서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답은 3분의 5가 되겠네요. 자, 76번 별표 치고요. 서로 다른 4개의 주사위를 던지는데 짝수의 눈이 나오는 개수야. 얘들아, 이거 모르면은 앞에 거 복습시켜달라 그래. 선생님 자료 만들어놨어. 자, 짝수의 눈이 나오는 주사위의 개수야. 짝수가 0개, 1개, 2개, 3개, 4개. 짝수가 0개 나온다라고 하면은 짝수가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기 때문에 이거 모르는 애들 얘기하세요. 2분의 1의 0제곱, 2분의 1의 4제곱, 앞에는 4C0. 자, 1이 되려면 짝수 하나, 홀수 3개, 4C1. 이거 모르면 안 될 텐데. 자, 그 다음 x가 2일 때의 확률은 4C2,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다 써줘야죠. 다 써주면 각각의 확률이 나와서 16분의 1, 4분의 1, 8분의 3, 4분의 1, 16분의 1 계산하시고요. 이 x 구하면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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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해서 답은 2가 되겠죠? 이거 얘들아 꼭 복습하세요. 모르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어머, 78번 볼게요. 78번. 78번 보면은 자유투를 한 번씩 던진다고 했어요. 한 번씩 던진다 그랬는데 성공하는 사람의 수라 그랬어. 그러면 78번은 두 명이니까 X를 이렇게 표를 만들어 보면 성공하는 사람이 0명, 1명, 2명. 모두 실패를 한 경우죠. 이건 모두 실패. 그럼 모두 실패하는 것은 5분의 2 곱하기 4분의 1. 한 명이 성공한다. 그러면 두 사람이죠. 5x, x, 5 이거네. 그럼 얘가 성공, 얘가 성공 아니고 아니고 성공. 계산하면 얘는 5분의 3 곱하기 4분의 1. 얘는 5분의 2 곱하기 4분의 3이 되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더해서 답을 내면은 20분의 9가 돼요. 자, 이 둘 다 성공한 거 답은 20분의 9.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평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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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계산하시면 답은 20분의 27이 되겠죠.